자, 여기 누워서 앉아 계신 분의 입장에서 보면 시선이 이렇게 뻗어나가죠. 시선이 닿는 쪽만 밝혀져 있어요. 그래서 쾌적한 공간의 리듬감이 연출되죠. 안녕하세요, 차인호입니다. 자, 여러분, 호텔 조명은 왜 쾌적할까요? 왼쪽과 오른쪽 중에 어느 쪽이 공간의 긴장도가 낮을까요? 네, 오른쪽입니다. 편안하게 잠들기 위한 이런 공간의 조명 환경이 훨씬 더 공간의 긴장도가 낮은 거죠. 이것이 일실일등에 반대되는 공간의 조명 환경 연출 방법입니다. 호텔은 쉬는 곳이죠. 공간의 긴장도가 낮은 공간이라는 거예요. 호텔 조명의 비밀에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일실일등에 반대되는 조명 환경. 여기 보시면 암벽으로 만들어 놓은 이 벽이 우선 드라마틱하게 공간의 중앙부를 장식하고 있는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일실일등 이런 방식을 쓰지 않는다는 거죠. 보시면 천정에 등기구가 여러 개 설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설치 높이도 다르고 빛이 이렇게 비춰주는 방향도 다르다는 거죠. 이렇게 철저하게 일실일등을 쓰지 않으면 호텔 조명 연출 방식이라는 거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천정에서 내려오는 조명들, 그 다음에 이 벽면을 비춰주기 위한 간접 조명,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공간의 긴장도가 굉장히 누그러진 편안한 실내 공간 연출이라고 할 수 있겠죠. 또 하나는 이런 방식이에요. 기능적인 목적이죠. 호텔의 가장 중심은 침대가 놓여있기 때문에 이런 부수적인 기능적 조명들이 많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침대 옆에 놓여져 있는 테이블 램프를 독서를 위한 이런 독서 전용 등으로 만들기도 하지만 브라켓 타입의 벽부형 소형 테이블 램프가 설치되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조명의 수량을 늘리면서 공간의 긴장도를 낮춰주는 게 가장 기본적인 호텔의 조명 연출 방식이라고 할 수 있겠죠. 또 하나의 방식입니다. 이런 샹들리에를 설치하는 호텔도 있어요. 근데 굉장히 주의가 필요한 것은 천정의 높이가 굉장히 높아야지만 샹들리에를 설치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샹들리에를 설치할 때 천정이 낮아버리면 이 빛이 갇혀버리거나 굉장히 부담스럽게 돼요. 또 하나는 침대에서 굉장히 멀찌감치 떨어뜨려 놔야 됩니다. 그래서 빛을 보았을 때 눈부심이 없도록 불쾌한 glare를 최대한 방지를 해줘야겠죠. 휘도가 낮은, 그러니까 눈부심이 적은 조명으로 연출하는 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시선이 닿는 곳만 밝게 연출해야 된다는 거죠. 자, 여기 누워서 앉아 계신 분의 입장에서 보면 시선이 닿는 곳, 시선이 이렇게 뻗어나가죠. 시선이 닿는 쪽만 밝혀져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시선을 미리 계획을 해줘야 돼요. 자연광 유입이 아닌 조건에서는 우리가 어떤 것을 어떻게 비춰주냐에 따라서 무엇을 어떻게 보여줄지를 결정을 해줄 수가 있다는 거죠. 또 하나의 목적으로 공간의 확장감을 극대해 줄 수 있는 효과도 있어요. 시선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확장시켜 주는 거죠. 이렇게 하면서 공간도 훨씬 더 넓어 보이게 연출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쾌적한 공간의 리듬감이 연출되죠. 그래서 강약, 중약. 이건 뭐냐면요, 이거는 공간의 긴장도가 높은 상황이고 중간 정도인데 지루한 상황, 그 다음에 이거는 리듬감이 있는 상황이죠. 공간의 강약, 중강약이라는 건 그림자 상황을 보시면 돼요. 그림자가 획일적으로 돼 있지 않죠. A와 같은 상황으로 지나치게 밝은 부분, 지나치게 어두운 부분으로 양극화되어 있지 않고 이 그림자가 기분 좋게 이렇게 잘 섞여 있는 시와 같은 타입이라는 거죠. 자, 이 부분은 어떻게 되죠? 시선이 닿는 곳만 밝게 설계되어 있다는 거죠. 여기도 보면 천정에 설치되어 있는 조명기구를 자세히 보시면 조사하고 있는 방향이 각기 다 달라요. 이렇게. 자, 그래서 쾌적한 음영이 연출되어 있고요. 그림자가 형성이 되면서 공간의 리듬감이 형성되고요. 그 다음에 공간의 긴장도가 낮아지면서 쾌적한 공간 연출이 가능해진다라는 거죠. 이것이 공간의 긴장도가 낮은 공간의 모습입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비일상적인 조명 공간을 연출하는 사례입니다. 자, 이건 마치 스페이스 오디세이에 나오는 영화 한 장면 같죠? 그래서 이렇게 비일상적으로 조명 공간을 연출을 해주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다양한 색과 빛의 형태로 공간을 구성해 줍니다. 그래서 야간에 긴 시간 객실 내에 머무를 때, 이건 좀 극단적인 색의 변화긴 합니다만 미세하게 파스텔 톤으로 더 부드럽게 변화를 주는 방법도 있고, 이런 식으로 색상 변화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휴식 공간을 위한 이런 느린 색의 변화와 색상 선정에는 보다 주의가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호텔 조명의 비밀에 대해서 알아본 건데, 그 비밀을 통해서 우리가 주거 공간의 조명, 여러분들이 사시는 또 제가 사는 이 공간의 조명을 어떻게 바꿔볼까를 응용하기 위함이거든요. 조명은 사람을 위한 빛의 공간입니다. 감사합니다.